시편 오십일 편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인데요. 우리 네 절만 같이 읽을 텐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아멘. 시편 오십일 편 말씀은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이 회개하는 시입니다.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배경들은 다 아시죠? 다윗이 이 밧세바를 범하고 그리고 살인까지 저지르고 그 죄를 숨기려고 했다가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고 회개하면서 고백하는 시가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입니다. 어, 다윗이 범죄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별명이 있고요. 그리고 다윗과 같은 왕이 전무후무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했던 왕입니다. 근데 그런 다윗마저도 잠시 방심했더니 이 죄가 틈타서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간음을 했고요. 또 그 간음을 숨기기 위해서 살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살인까지 저지른 다음에 그 모든 죄악을 덮어버리려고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냥 냅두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셨죠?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다윗이 그 나단 선지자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했죠. 나단 선지자가 아주 직설적으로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범죄했습니다. 그러자 이 다윗의 그나마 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그렇게 지적을 당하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을 때 그거를 즉각적으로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앞에 인정할 수 있는 겸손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가리켜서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다윗은 완벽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항상 주 앞에서 진실되려고 몸부림을 쳤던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가 그런 몸부림을 치는 크리스천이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왕이었기 때문에 그냥 기분 나빠서 나단을 그냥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권력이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증거됐을 때 그 말씀을 피해가지 않고 그 말씀을 핑계대지 않고 본인이 자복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복하면서 이제 고백한 시가 시편 오십일 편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뭘 배울 수 있냐면 회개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요. 회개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의 본질을 좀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몇 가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 앞에 정말 애통하면서 용서를 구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윗이 이 시편 오십일 편을 고백했을 때 기쁘게 했을까요? 애통하면서 했을까요? 애통하면서 했을 겁니다. 정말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내 안에 정결한 마음을 주세요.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주세요. 아마 자기 마음을 찢으면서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자복하면서 애통했을 거예요. 저는 우리가 이런 애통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볼 때 신앙의 변질은 애통이 사라질 때 시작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무덤덤해지기 시작할 때. 다윗은 마음이 무덤덤하지 않았어요. 마음이 강팍하지 않았어요. 마음이 굳어버리지 않았어요. 울 때는 울었어요. 슬플 때는 슬펐어요. 특히 자기 죄를 자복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전심으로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정결한 마음을 달라고 해요. 이 정결한 마음을 달라는 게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순결하게 해주십시오. 이 정결의 단어를 좀 살펴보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 마음이 나뉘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내 마음이 두 짝 나지 않게 해주세요. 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향하게 해주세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을 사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시대가 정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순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필요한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나뉘어진 마음이 아니라요. 하나님도 따르고 뭐 세상도 따르고 하나님도 좋아하고 세상도 좋아하는 그런 이중적인 마음이 아니라 정결한 마음은 오직 한 마음입니다. 저는 우리가 그 마음을 애통하면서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직한 영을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이라는 히브리어가 루하르입니다. 루하르. 그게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뜻인데 어 제가 좀 살펴보니까 숨 이런 뜻보다 이런 의미도 있더라고요. 마음 자세. 하나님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의 자세를 주십시오.
그게 다윗의 회개의 내용이었습니다. 그 용서를 구하면서 주님 나를 씻어주세요. 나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내 마음을 다시 붙잡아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런 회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우리가 다 인정하겠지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참 부족해요. 그죠? 우리가 날마다 생각으로 마음으로 범죄를 많이 합니다. 행동으로 언어로. 저는 크리스천들이요, 그거에 대해서 무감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날마다 이 다윗의 심정으로 애통하면서 주 앞에 나아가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하셨을 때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비교하셨잖아요. 그죠? 바리새인의 기도는 아주 떳떳한 기도였습니다. 근데 세리의 기도는 고개조차 들 수 없는 아주 겸손한 기도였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자기 자랑이 내용이었고요. 세리의 기도는 회개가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는 세리의 기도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날마다 가슴을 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냥 우리가 우울하게 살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우리가 연약하고 그만큼 우리가 많이 무너지고, 오늘 우리가 하루만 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속 깊숙이 우리 생각으로 얼마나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많이 했어요. 우리의 감정으로, 우리의 성질로 우리가 얼마나 주님의 영광을 많이 가렸어요. 우리가 주 앞에 나올 때마다 용서를 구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뭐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해주고 회개 안 하면 용서 안 해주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비하는 마음이거든요. 전 저와 여러분이 겸비한 자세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저는 이 십일 절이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좋았어요. 이 다윗이 좀 존경스러웠어요. 지금 다윗이 엄청난 범죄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지금 자복을 하고 애통을 하고 용서를 구하고 있어요. 다윗이 지금 되게 무서운 거예요. 범죄한 다음에. 다윗이 뭘 무서워했냐면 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쫓아내지 마세요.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세요. 이게 다윗의 가장 큰 걱정거리였어요.
내가 범죄함으로 혹시나 하나님이 내 왕권을 폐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두려움은 없었어요. 내가 범죄함으로 내 명예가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두려움이 없었어요. 내가 범죄함으로 우리가 패배하는 거 아닌가? 그런 두려움이 없었어요. 내가 범죄함으로 유다가 망하는 거 아닌가? 그런 두려움도 없었어요. 회개하면서 고백하는 게 하나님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세요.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세요. 회개가 뭡니까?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다윗이 가장 무섭고 가장 초조하고 가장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내가 범죄하면 주님이 우리 가정 경제를 건드시는 거 아니야? 혹시 그런 걱정하십니까? 내가 혹시 하나님께 잘못 보이면 내가 하는 사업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혹시 그런 걱정하십니까? 내가 범죄하면 혹시 주님 내 건강을 치시는 거 아니야? 우린 가끔 그런 생각하잖아요. 다윗의 일차적인 걱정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였어요. 주님, 내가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걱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 주옵소서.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주님. 뭐 내 왕권을 폐하셔도 괜찮습니다. 성령만을 거두지 마셔서. 주님, 내 명예가 좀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성령만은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조금 아파도 괜찮으니까 성령만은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회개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그냥 죄를 삭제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냥 행정적으로 죄가 없어지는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죄책감 하나 떨쳐버리려고 회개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정말 그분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회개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갈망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주 오래된 일들이 참 많이 생각이 났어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런 얘기를 드려본 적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하거나 어떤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다 같이 단체적으로 집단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도 함께 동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하자. 어차피 다 같이 하는 거니까 뭐. 그리고 합당한 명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인원들이 같이 하기 때문에 뭐 특히 그렇게 뭐 비난받을 일도 아니었어요. 근데 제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더라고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옹호하고 좋아해도 하나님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같이 하려고 했다가 큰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근데 어떤 두려움이 찾아왔냐면 혹시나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쓰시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뭐 그렇게 큰 범죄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큰 뭐 악행도 아니었어요. 그냥 살짝 편법이었어요. 살짝 편법. 살짝 그냥 불법 소프트웨어였어요. 불법 소프트웨어. 왜냐하면 정품이 너무 비싸니까. 그거를 살 돈은 없으니까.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생겼는데 그게 불법으로 구운 거예요, 씨디를. 그래서 그거를 다 그냥 그래 우린 가난해, 우린 돈이 없어, 정품 살 돈이 어딨어, 이거 사야지. 같이 다 살려고 하는데 살려고 하는 그 순간 두려운 거예요. 혹시나 주님이 떠나실까 봐. 그래서 그때 못 샀죠. 그 두려움이 너무 커가지고. 내가 이 씨디 하나 때문에 평생 내가 하나님께 만약에 쓰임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비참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참 제가 생각해보면 그때 참 순수했던 것 같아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그 순수함이 사모가 됐어요. 이 순수함이 좀 무뎌진 것 같아요. 어느 순간 보면 그냥 눈 딱 감고 질끈, 그래 주님도 이해하시겠지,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막 이럴 때도 있고. 근데 정말 다윗처럼 주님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게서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이슈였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가 어떤 범죄의 유혹 앞에서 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주님이 떠나시면 어떡할까? 내가 쫓겨나면 어떡할까? 물론 뭐 하나님이 뭐 쫓겨내겠습니까? 물론 뭐 성령님을 쑥, 뭐 성령님이 탈출하시겠습니까? 그렇진 않으시겠죠. 그러나 이 마음 자세, 이 회개의 본질, 이거를 저와 여러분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다른 거 다 없어도 하나님은 계셔야 되잖아요. 그죠? 지금 내가 누리는 거 다 사라져도 그래도 하나님은 계셔야 되잖아요. 아멘. 우리 건강이 좀 시들시들 해줘도 그래도 성령님은 내 안에 충만히 계셔야 되잖아요.
그게 가장 소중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그 다음에 십이 절과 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회개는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일 번 용서를 구하는 거고, 이 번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삼 번 회개는 회복하는 거예요. 근데 뭘 회복하냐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내 안에 다시 구원의 즐거움이 살아나게 해주십시오. 구원의 즐거움. 아, 저는 이 고백이 너무 예뻐요. 아, 이 너무 본질적인 고백이에요. 근데 너무나 중요한 고백이에요. 왜냐하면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지면 신앙생활 전체가 위태로워져요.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을 지탱해 주는 게 구원의 즐거움이요, 구원의 감격이요, 구원의 감사가 돼야 되거든요. 아멘. 요게 이제 시들시들해지면 모든 게 힘들어져요. 우리가 요즘 갈라디아서를 통해 율법주의 배우잖아요. 율법주의자들이 뭐가 없을까요? 구원의 즐거움이 없어요. 그들은 율법을 지켜야 되는 부담감이 있을 뿐이에요. 신앙의 부담은 있어요. 부담감. 근데 즐거움이 없어요. 그래서 율법주의와 은혜는 이 즐거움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예요. 전 저와 여러분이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구원의 기쁨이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구원의 감격이 진짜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여러분 구원의 감격이 있으세요? 구원의 즐거움이 있으세요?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너희의 첫사랑을 너희가 상실했다. 그 첫사랑이 있으세요? 한번 회상해 보세요. 여러분 처음 은혜 받았던 그때 얼마나 좋으셨어요? 얼마나 기쁘셨어요? 얼마나 감격하셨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고 입가에 웃음이 끊이지 않고 예배 드릴 때마다 벅차고 설레고. 저도 지금 이런 말 하면서 되게 찔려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회개할 때. 주님, 내 마음의 구원의 즐거움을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주님 처음 만난 그때. 그런 찬양 가사도 있잖아요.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서네. 주님 만난 그때. 그 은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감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예배가 기쁘고 섬김이 신나고 그 은혜를 정말 갈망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해요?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율법주의와 은혜의 차이가 뭘까요? 자원하는 심령이에요. 율법주의는 의무적인 심령이에요. 의무적 마음, 해야 되니까. 근데 은혜는 자발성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이 복음의 본질적인 고백을 회개하면서 하는 거예요. 주님, 이것들을 내 안에 회복해 주세요. 구원의 즐거움, 그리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우리 가운데 자원하는 심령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전에 이춘호 목사님하고 이제 새벽기도 끝나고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새벽에 목사님께서 부흥에 대한, 회개에 대한 설교를 하셨거든요. 같이 그런 나눔을 했어요. 정말 요즘 우리가 부흥을 갈망할까? 정말 원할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정말 부흥을 원하세요? 가끔 우리가 안 원하는 것 같아요. 뭐 오면 좋고. 근데 정말 내가 갈망하는가? 정말 원하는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가? 정말 크리스천답게 살고 싶은가? 정말 주님께 내가 순종하고 싶은가? 정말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는가? 그런 얘기를 같이 하면서 우리 안에 참 그 마음을 많이 상실한 것 같다. 우리가 외치긴 많이 외치지만 정말 원하는가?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정말 그걸 원하십니까? 정말 주님의 은혜를 원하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면 좋겠습니까? 그 간절함이 우리 안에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거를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내 안에 그런 열정을 다시 회복해 주세요. 그러니까 회개는 회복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는 죄만 하나 이렇게 딱 용서받는, 하나님이 한번 눈 감아 주시는, 하나님이 그냥 까먹어 주시는, 뭐 동해서에서 먼 것처럼 내가 멀리 던져버리겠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내가 눈, 눈같이 희게 해주겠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주님 나의 회복, 내 마음의 회복. 또 뭐라고 말해요? 되게 독특한 말을 해요. 십삼 절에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사명의 회복이에요. 내가 범죄자들에게 주의 도를 가리키겠습니다. 회개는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총체적인 신앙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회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부흥은 회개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회개가 없는 부흥은 부흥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진정한 회개 운동이 제 심령 안에, 여러분의 심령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불처럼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멘. 정말 주님 앞에서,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이 고백을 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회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일어나서 주님 열방을 향하여 주의 도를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참 놀라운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끝에 부분을 보면 하나님은 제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제사를 좋아했다면, 형식을 좋아했다면 내가 형식을 했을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절규 가운데 주 앞에 회개로 나아가는 거예요. 저는 시편 오십일 편이 한편의 그냥 하나의 예배 같아요. 예배. 하나님이 너무나 좋아하는 예배. 저는 우리가 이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이런 회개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회개는 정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회개는 사랑의 메시지예요. 할렐루야. 근데 요즘 기독교에서 많이 사라진 메시지가 회개 메시지예요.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한대요. 회개하라 이렇게 말하면 왠지 꼭 정죄하는 것 같아가지고 불편하니까. 제가 볼 때 회개는 성숙의 발판이에요. 우리는 회개하면서 성숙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한국교회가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가 한국교회잖아요, 사실. 우리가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가 하나의 어떤 정보로 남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간절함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성령의 터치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주님께로 돌아갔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밤에 정말 주님께 우리가 주님 나를 쫓아내지 마소서. 내 안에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다시 회복해 주세요. 그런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기 전에 아까